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며칠 동안 행복 and 힐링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아, 이유가 있습니다. 아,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어, 행복 and 힐링도 하지만은 다른 인문학 영상도 많이 올리잖아요. 음, 어린 왕자에 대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아직 올리지는 않았어요. 올린 것은 지금 칠 회, 칠 회인가 팔 회까지 올렸는데 한 십오, 육 회까지 찍어 놨습니다. 아, 그 영상을 찍고 만드느라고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아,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신문 두 개를 구독하면서 거기에서 힐링과 행복에 관한 기사가 나면 예, 그것을 소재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곤 그랬어요. 물론 그거 말고도 개인사라든가 또 제가 읽었던 책이라든가 이런 걸 소개해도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걸로 한 거예요. 예, 그런데 지난 일주일 내지 근 열흘 동안 그런 기사를 찾고 싶지만 찾지 못했어요. 아마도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 기사가 그냥 그쪽으로 몰리면서 어, 행복이라든가 이런 건 좀 밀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던 참에 어저께 이제 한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전화가 온 건데, 어, 지인이라고 할까요? 이 도반이라고 그런다고요. 도반. 같이 수행하고 진실을 탐구하고 이런 사람을 도반이라고 그러잖아요. 수행에 관심이 많으신 분인데, 에, 저한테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가끔 전화해서 물어보시기도 하고, 근래에는 통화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 거의 이틀마다 통화를 하고, 통화를 하면 꽤 길게 대화를 합니다. 삼십 분, 길면 한 시간 정도 통화를 해요. 에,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코로나 이야기가 나왔어요. 예, 코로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서 이제 당신이 최근에 본 그 외국 그 영상, 독일 의사가 코로나에 대해서 어, 세계 언론이나 이 지나치게 반응한다. 그렇게 무서운 것이 아닌데 왜 그렇게 호들갑을 떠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일루미나트라고 하는 뭐 지하정부 이야기 있죠. 어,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지하정부가 있는데, 에, 그 지하정부가 눈에 안 보이게 세계를 지배한다는 둥, 뭐 지배하려고 한다는 둥, 뭐 세계적으로 저명한 인사들, 누구라 누구라 하면 다 알만한 인사들도 거기에 가입이 돼 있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이거 음모론 좋아하는 분들이 재미로 하는 이야기지 진실이라고 믿지를 않습니다.
아니, 세계에서 제일 바쁜 사람 중에 한 사람인 빌 게이츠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서 또 어느 시간에 그런 데 가입을 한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어, 지배를 한들 또 어떡하겠습니까? 지배하지도 못해요. 또 옛날 같으면 모르지만 지금 이렇게 스마트폰을 통해서 정보가 전 세계적으로 막 유통이 되고 있는데 이걸 통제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 이런 상태에서는 독재라든가 뭐 암암리 지배 이런 게 불가능해요. 에, 그런데 이제 거기에 관심이 많으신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코로나라고 하는 이 질병이 에, 강한 독감 정도 되는 거 맞다. 어떤 면에서는 독감보다도 사망률이 낮을 수조차 있다. 뭐 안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럴 수도 있고, 특히 젊은이들이 거의 사망하지 않는다. 심지어는 병에 걸린지도 모르고 지나가기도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이 전염병이라는 것이다. 독감은 물론 그것도 전염이 되지만 집안에 예를 들면 독감 환자가 하나 생겼다고 하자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환자를 뭐 한 방에 격리를 시킨다든가 혹은 병원에 집어넣고 면회도 안 한다든가 이렇게는 안 된다. 그런데 이 병은 전염병이고 심지어는 같은 식당에서 칠, 팔 미터 떨어진 데에서 식사를 했는데도 걸린 경우가 있다. 이 전염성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건데 이것을 무슨 언론 조작이니 뭐 일루미나티니 음모니 이런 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런 끝에 이제 저희들은 구도자 내지는 수행자니까 이 구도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지막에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가 있어요. 아, 죽음을 어떻게 해볼 것이냐 하는 문제가 있다고요. 모든 고통과 문제의 끄트머리는 죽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농담 삼아서 지금 우리 사회에 혹은 전 세계에 유령들이 출몰을 하고 있다. 거대한 유령들이, 유령은 뭡니까? 눈에는 안 보이는 데 있고 그래서 무서운 그런 거죠. 어, 옛날에 유령이라고 하면은 정말로 귀신 같은 그런 존재가 있다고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런 유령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런데 다른 의미의 유령이 많죠. 지금 말씀드린 그 일루미나트, 이것도 일종의 저는 유령이라고 생각해요. 음모론 자체가 하나의 유령처럼 사람들의 머릿속에 떠돌고 이것이 유령이에요. 그리고 다른 유령, 그것은 실체가 없다고 저는 보지만은 실체가 있는 혹은 실체로부터 발생된 유령이 있는데 그것이 지금 코로나 유령이에요.
코로나 자체는 실체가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생겨난 불안감, 이것이 유령이라 이 말이에요. 그 불안감이 막 떠돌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제가 사는 일산에 공공기관으로부터 문자가 많이 와요. 바로 가까운 데서 생겼다는 거예요. 전에는 제가 사는 지역에서 한 오, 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서 생겼었어요. 근데 바로 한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전방에 있는 병원에서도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령이 오, 가까이 다가오네 이런 느낌이 나잖아요. 저하고 통화한 그분도 강화 사시는데 강화 지역에 없었대요. 그러다가 갑자기 마을 근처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이 다릅니다 이러더라고요. 저도 약간 느낌이 달라요. 유령, 유령하고 멀리서만 떠도는 줄 알았는데 가까이 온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 유령을, 이 불안감을 어떻게 상대할 것이냐. 그래도 우리는 수행을 하고 수양에 관심이 많고 인생이 무엇인지, 결국 죽음이 무엇인지 이런 걸 생각해온 사람으로서 보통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준비가 돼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러나 완벽한 준비가 돼 있다고 또 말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런저런 의미에서 이제 그분이 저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죽음, 유령 이런 데에 대해서 한 이삼십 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흥미로워하면서 그걸 유튜브로 찍어서 올려라. 지금 모두들 코로나에 관심이 있는데 그 현상적인 이야기 말고 그 현상의 배후에 불안이 있고 불안 배후에 죽음이 있다. 그러면 죽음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인문학적으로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면 대단히 반응이 좋을 것이다. 근데 저는 대단히 <laughs> 반응이 좋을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어, 사람들이 그렇게 진지하고 광대하고 어떻게 보면 심오하고 또는 먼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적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관심이 적거나 많거나 간에 이것은 해볼 만한 말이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종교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아요. 교회를 중심으로 자꾸 문제가 생기고 하니까 또 교회에 대한 불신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종교에 대해서는 전부 불신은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종교의 그 외형적이고 부수적이고 지연말단적인 거 말고 종교 그 자체, 종교의 본질, 이 종교의 본질만은 코로나가 아니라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인간에게서 없어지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종교라고 하는 것은 죽음에 대한 답변이기 때문에 인간은 죽음에 대한 답변을 얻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없어질 수는 없죠. 그런데 그 답변으로부터 파생된 이 차, 삼 차적인 교리 이런 것들 또는 제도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지만 일 차적인 죽음에 대한 답변을 우리가 요구한다.
그 답변을 종교와 철학에서밖에는 찾을 수 없다. 그러므로 종교와 철학은 아무리 물질 만능이 되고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끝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종교의 심장부만은 없어지지 않는다. 이런 팔다리는 다 없어질 수가 있다. 종교가 했던 것들을 지금 다른 것이 많이 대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상담 심리학에 가져가고 의학에 가져가고 해서 다른 것들은 다 가져가지만 죽음이라든가 인간의 초극 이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답변은 과학이 대답할 수 없으니까요. 과학이 인간이 왜 사는지 이거 답변할 수 없잖아요. 인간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인간의 유한성을 초극하고 싶은데 어떻게 초극해야 되는지 과학이 답변할 수 없고 또 다른 학문이 답변할 수 없으니 이것은 종교와 철학, 특히 종교가 답변할 수밖에 없다. 물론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답변되는 것이기 때문에 과학적 진리처럼 진리는 아니지만, 그러나 인간은 완전하지는 않더라도 그런 진실을 추구한다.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의미의 종교는 무엇이며 무엇이어야 하는가, 이런 것을 한번 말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아마도 이번 주에 찍지 못하면 다음 주까지라도 어, 그런 영상을 하나 제작하려고 합니다. 진실하게, 진지하게 또는 심각하게 이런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예, 그런 것을 배경으로 할 때, 그런 튼튼한 지성을 배경으로 할 때 행복과 힐링도 더 튼튼하고 더 깊어지고 더 확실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